교통사고가 나고 며칠 허리도 아프고 목도 뻐근해서 병원을 가보려는데 알아보니까 MRI는 웬만하면 찍지 말라는 말도 있고, 괜히 찍었다가 사고랑 상관없다고 하면 비용도 본인이 부담해야 되고 합의금도 깎일 수 있다는 말이 있어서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통사고 피해자가 MRI를 꼭 찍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진짜 본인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건지, 합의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MRI는 단순 엑스레이로 확인되지 않는 디스크 돌출, 어깨나 무릎의 인대 파열, 근육 손상 같은 걸 확인하기 위해서 찍는 검사입니다. 특히 응급 상황이 아니라면 보통 사고 후에 일주일이나 2주일이 지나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심해질 때 주치의 판단 아래 찍게 됩니다. 중요한 건 교통사고로 MRI를 찍었는데 사고와 인과관계가 없어서 또는 아무 문제가 없어도 여러분이 비용을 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치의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하는 검사이기 때문이죠. MRI를 찍으면 디스크나 회전근개 파열, 연골 손상 같은 퇴행성 병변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 이건 원래 있던 거다, 보험사에서 주장하기도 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사고 전엔 증상이 없었고 사고 이후에 통증이 발생했거나 심해졌다면 그건 이번 사고로 인해 증상이 유발되거나 악화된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퇴행성이라고 해도 반드시 진단명을 추가해서 받으시고 주치의에게 사고 기여도에 대한 소견을 요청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냐 마냐에 따라서 합의금이 수백만 원씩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많이들 걱정하시더라고요. MRI를 찍었는데 퇴행성이거나 아무 이상 없으면 합의금이 깎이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MRI는 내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한 검사일 뿐입니다. 진단이 추가되면 오히려 합의금은 올라가고 이상이 없다면 심적으로 안심하게 되죠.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되고 있다면 MRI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MRI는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통증이 계속되거나 진단이 애매할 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본인 부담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합의금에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단을 제대로 못 받으면 오히려 내가 다친 걸 증명하지 못하고 적은 합의금으로 끝날 수 있어요. 꼭 필요한 검사는 주치의와 상의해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셔서 교통사고 도움되는 정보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